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해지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은 프랑스에 사는 인나쌤입니다. 예. <laughs> 제가 드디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됐어요. 저는 그냥 비디오 올려서 제가 아는 분들과 나누고 싶고 이렇게 좀 약간 그런 목적으로 비디오를 찍어서 올리면 되겠지 했는데 이거 <laughs> 그렇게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쉽지만은 않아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안에 있어요. <laughs> 네, 엄청 반갑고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동작은 스쿼트 기초 단계 동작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스쿼트는 한두 번 다 해보셨을 것 같고, 그리고 다 스쿼트가 뭔지 아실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그 전에 어떻게 내가 내 몸을 알아가면서 컨트롤을 하면서 스쿼트를 할 수 있을까, 이거예요. 네, 모두들 다 애플 힙을 원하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마케팅 쪽이라고 생각을 할까요? 왜냐면 스쿼트는 애플 힙을 위해서 하는 것보다 약간 엉덩이 역할이 또 따로 있거든요. 우리가 딱 넘어졌을 때 엉덩이에 딱 부딪히잖아요. 근데 만약에 엉덩이가 없어. 그러면 이게 딱 떨어지면 꼬리뼈? 그러면 허리 무리가요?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근데 그거를 흡수하기 위해서 있는 게 엉덩이에요. 그냥 되게 간단하게 보면. 저는 스쿼트를 되게 좋아해요. 왜냐면 이 동작이 저희가 마스터를 해서 잘 사용을 하게 되면 배, 엉덩이만 이렇게 사용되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운동을 할 수 있어요. 장딴지, 배, 등 근육. 근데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몸의 무게를 어느 쪽에 중심을 두고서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장딴지만 되게 커질 수 있고, 아니면 아무런 임팩트 없이 그냥 스쿼트를 100개를 하고 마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건 참 안타까운 일이잖아요. 왜냐면 제가 제 경험으로 퍼스널 트레이닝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할 때 보면 참 마음이 아픈 적이 많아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자주 듣는 게, 쌤, 나 맨날 죽어라고 스쿼트 하는데 엉덩이가 화를 안 내요. <laughs> 아니면, 쌤, 나는 이렇게 허벅지만 굵게 해주는 스쿼트, 진짜 싫어요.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. 근데 그게 왜냐면 사람들마다 신체적인 조건이 다 틀리잖아요. 유연성도 틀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틀리고 몸이 생긴 것 자체도 틀리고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할 때 따라하다 보면 그냥 기계적으로 동작이 그냥 이렇게 따라가는 거지, 내가 내 몸을 컨트롤을 하면서 쓰여져야 되는 근육에 집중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기초 동작을 여러분들이 스쿼트를 신나게 재밌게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기초 동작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었어요. 그럼 저랑 함께 가실까요? 가세요! 자, 여러분들 이제는 저희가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지금 하기 전에 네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첫 번째, 호흡법. 내려갈 때 숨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숨을 내뱉어 주세요. 두 번째, 다리, 발바닥 뒤꿈치에 그리고 발 바깥쪽에 힘을 주시고 발가락으로 바닥을 딱 고정시켜 주세요. 세 번째, 무릎끼리 너무 이렇게 세게 밀게 하지 않으시고 올라오실 때 천천히 올라오세요. 네 번째, 뭘까요? 엉덩이에 힘을 올라오실 때 끝에까지 힘을 빡 주고 올라오세요. 오시고 골반을 튕기지 말 것. 그럼 실전으로 가볼게요. 서실 때 이렇게 저는 발을 이렇게 모아요. 이게 이니셜 포즈거든요. 이 상태에서 발 뒤꿈치에 힘이 들어갈 거고 발바닥 바깥쪽에 그리고 발가락은 이렇게 바닥을 잡아주세요. 무릎이 이렇게 내려갈 때 안으로 붙지 않게 이 상태에서 내려갈 때, 네, 보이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앞으로 그리고 발 뒤꿈치를 밀면서 일어납니다. 골반은 살짝, 살짝 이렇게 똑바로 세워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배에도 힘이 들어가고 척추도 곧게 펴주시고 그러면 이게 두 개가 서로 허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내려가고 올라올 때 이게 숙여지지 말라고 하는 동작이 지금 저희가 할 벽을 보고 하는 스쿼트 기본 자세입니다. 벽 앞을 보고 서주시고 뒤에 의자를 저기 의자 있어. 앉아봐. 어허허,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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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<laughs> 막 이러죠. 이거를 내려갈 때 엉덩이를 뒤로 골반을 세워주시고 약간 엉덩이를 빼시는 거죠. 내려갈 때 이렇게, 그리고 올라올 때 뒤꿈치를 밀고. 중요한 거는 이게 이렇게까지 내려갔다가 쌤 나 너무 아파요 못 올라와요 이럴 정도로 내려앉지 마시고 살짝 내려가셨다 무릎이 닿지 않게 그 상태에서 숨을 내뱉고 후 올라오세요. 내려갈 때 무릎은 벽에 닿지 않고요. 가슴도 벽에 닿지 않아요. 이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밀면서 올라와요. 다시 한번 10번 할게요. 내려가시고 그냥 올라오세요. 후 내려가시고 4, 3, 2, 1 올라오실 때 튕기지 마세요. 그냥 쭉 밀고 다시 한번. 약간 뭔가가 단단해지고 있는 느낌 나시죠?
좋죠? 계속 이렇게 해보시고 하다 보면 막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알아가셔야 돼요. 이게 이렇게 내려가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내려가면서 잠시만 스톱. 그래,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. 손을 엉덩이에 얹고 내려갈 때 올라올 때는 후 숨을 내뱉고 뒤꿈치를 밀면서 이 엉덩이가 항상 단단하게 천천히. 아시겠죠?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요. 이제 마지막으로 10번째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8박자 들어갈게요. 넘고 8, 4, 5, 6, 7, 8, 다시 8, 7, 6, 5, 4, 3, 2, 1, 8, 7, 6, 5, 4, 3, 2, 1. 아, 엉덩이가 막 지금 터지려고 그래요. 2, 8, 7, 6, 5, 4, 3, 2, 1. 세 번만 더 할게요. 후. 다시 한번. 한 번만 더. 이제는 내려가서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봬요.